예, 안녕하십니까. 주식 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뭐 오늘은 씨씨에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 카톡 친구 하실 분들은 카톡 아이디 오팔에스에스니까 어, 새벽에도 답장이 가능하니까, 제가 안 자고 있으면 어, 답장이 가능하니까 주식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어, 카톡 많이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남녀 불문하고 뭐 어쨌든 간에 어, 주식에 관심 있는 사람들과 친목 도모 목적으로 어, 오래간만에 이제 유튜브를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각설하고 씨씨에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씨씨에스라고 하는 종목은 어, 일단 예전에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고, 음, 재료가 일단 신선한, 신선한 재료 때문에 어, 한때 이렇게 많이 폭등을 했던 종목으로서 초전도체 종목 관련해서 유명했던 것으로 압니다. 저는 주식을 십육 년 정도 했고요. 어, 뉴스라든지 이런 거 다 때려치우고 그냥 십육 년 동안 전업투자 위주로, 그리고 가치 분석보다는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 위주로 어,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해서 유튜브를 간만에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어, 유료로 할 생각은 앞으로도 없고요. 뭐 절대로 유료로 하거나 뭐 유사 투자 자문 회사를 세워서 어, 사람들한테 약팔 생각은 없고, 그냥 주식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어, 친목 도모 차원에서 주식을 십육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많이 단절이 돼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주식에 관심 있는 사람들과 순수하게 친구하고 싶은 마음뿐이기 때문에 어, 그런 마음에 어, 동참하시는 분들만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일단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면은 시간 외에서 영 점 구팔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차트 모습을 보면은 어, 양봉으로 최근에 많이 치고 올라가다가 이백사십 일선에서 저항받으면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일단 전체적인 맥락을 한번 보자면, 월봉을 봤을 적에는 어, 일단 많이 상승을 했던 만큼 사백십오 원에서 어, 칠천 원 근저가까지 많이 상승을 하면서 폭등을 했던 이력이 있고요. 어, 월봉상 차트가 일-, 고가를 찍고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매물벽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어, 주봉상은 육십 일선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일봉상 간단하게 일단 봤을 적에 어, 차트를 일단 이백사십 일 돌파하고 눌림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장대 음봉이 이렇게 나오기 전만 하더라도 아, 위로 이렇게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서 어, 매수를 많이들 하셨을 것 같은데 순식간에 이렇게 밀어버리니까 좀 당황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이런 뭐 주가 조작 세력들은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일단 많이 이렇게 상승했던 이력이 있-, 있었던 만큼 횡보를 하면서 많이 떨어졌고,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한테 어, 뭐 이렇게 전환사채를 팔아먹는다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설거지를 하는 그런 양상을 많이 띠기 때문에 함부로 매수를 하는 건 좀 부적절하고요. 어, 소액으로 간단하게 하신다라면은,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천사백 원이 기술적으로 일단 한번, 어, 밀렸을 때 천사백 원 이하에서, 어, 하더라도 이십만 원 이하 정도 수준에서 짤짤이 삼아서 매수를 천사백 원 기준에서, 어, 재미 삼아서 하더라도 천사백 원 기준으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빠질 때는 과감히 손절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어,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월요일 날, 어, 오후 한 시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할 경우에는 기술적 반등을 좀 할 여지도 있지만, 어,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매물벽이 월봉상 많이 촘촘하게 밀려 있고, 어, 시세가 작년에 일단 많이 이렇게 폭등을 했던 이력이 있으므로, 어, 지금 작금의 상태에서는 설거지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어, 초보자분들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카톡 친구 하실 분들은 오팔에스에스, 오팔에스에스, 오빠 할 때 오팔에 에스에스로, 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라는 인간의 목소리가 싫고, 어, 외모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굳이 시비를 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